안녕하세요. 최신 경향을 제대로 저격하는 파고다 강남 아이엘츠 전문 강사 릭김 강사입니다. 예, 금일 토픽은 제가 아주 재미있는 토픽 하나 준비를 했어요. 어, 야생 동물의 한 어떤 일대기 혹은 그 부분에 있는 여러 가지 뒷이야기들이 있는 reading 지문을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reading 지문을 풀고 저랑 같이 한번 이 동물에 대해서 어떤 성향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뒷배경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reading 문제에서 제일 쉬운 문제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아이엘츠를 시작을 하면요, 제일 어려워하는 게 어떻게 보면 reading이나 혹은 writing이에요. 왜냐면 reading 같은 경우는 문제에 대한 단어 난이도가 되게 어려워서요. 실제로 해외를 가서 사시는 분들도 보통 reading 같은 걸 잘 안 하셨던 분들이나 책을 많이 읽지 못했던 분들은 쓰는 용어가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엘츠나 여러 가지 좀 더 어려운 우리 흔히 아는 토플 이런 것들 시험은요, academic words가 되게 중요해서요. 그런 것들을 제가 몇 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항상 제가 수업하는 방식 자체는 이 어휘 based이기 때문에 이 유의어들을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completion question 하나를 준비를 했고요. 어, reading이지만 되게 지루하지 않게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completion은 보통 우리가 한글로 치면 빈칸 넣기 문제라고 보시면 되죠. 어, listening에도 빈칸 넣기가 있고요. reading에도 빈칸 넣기가 있어요. 근데 결국은 두 개의 성질은 같아요. listening은 그냥 듣는 것이고 reading은 그 서면 자체에 있는 단어들을 유추해서 풀어주시면 되죠. 어디 도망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listening보다 reading이 훨씬 더 어려운 단어나 어려운 paraphrasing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저랑 같이 이 completion을 풀 때 세 가지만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키워드를 빨리 찾는 거예요. 이 키워드는 우리 문단 안에서요, 되게 이 영어로 많이 이루어져 있잖아요. 키워드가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보통 연도나 연도는 이제 보통 숫자죠. 숫자를 찾으셔도 좋아요. 혹은 대문자로 찾아지는 것들. 대문자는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제를 보고 그 문제 안에 숫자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천구백구십일이라는 숫자 같은 것들이 보이면 바로 문단 위로 올라가서요. 그 다음에 지문을 보시는 거예요. 절대 먼저 지문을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문을 보게 되면 시간 소비가 너무 빨리 지나가요. 그래서 저의 수업 스타일이 어떤지 잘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대 문제부터 보고 그 다음 문제를 파악하고 지문으로 간다. 그 다음 빈칸 안에, 자, 아이엘츠 처음 하시는 분은 아리송할 수도 있는데요. 이 빈칸이 있어요. 이 빈칸이라는 것은요, 문제 좌우측에 paraphrasing 단어와 유추해서 풀어주는 건데, 두 번째는 들어갈 품사, 즉 part of speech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명사, noun일 수도 있고요. 형용사, adjective 혹은 부사는 adverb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만약에 문제 일 번 문제라고 합시다. 일 번 문제 안에 여기 빈칸을 넣어달라 하면요. 이 일 번의 빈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항상 얘기하지만 요 단어가 중요한 것이죠. 이 devastate 동사인데요. 바로 뒤에는 동사 플러스 명사, 목적어가 와야 되기 때문에 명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요, 명사가 보통 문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거의 다 명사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명사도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가 있기 때문에 s를 쓰냐 안 쓰냐에 따라 동사 부분에서 구분이 갈 수도 있고요. 형용사와 부사일 가능성도 아주 큽니다. 근데 그거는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저랑 같이 아이엘츠 수업을 하다 보면요, 이런 포인트들도 다 알려드릴 거고요. 빈칸 옆에 마지막인데요. 빈칸 옆에 위치한 좌우측 단어들을 어떻게 공략하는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문제에서 devastate라는 단어가 나왔잖아요. 그럼 devastate의 유의어를 빨리 파악을 하셔야 되거든요. 유의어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느냐? devastate의 유의어 바로 destroy 혹은 destruct 이런 단어들이요, 아이엘츠 문제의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나오는 reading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완전히 유의어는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 근데 비슷하게 쓰여요. 한글로 따지면 devastate라는 단어는 황폐화시키다 라는 표현이고요. destroy라는 단어는 이제 파괴시키다인데 결국 자연을 파괴하거나 자연을 황폐화시키는 거 무엇이 다를까요? 결국은 안 좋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destruct, 바로 그 건설되어 있던 것들을 파괴한다라는 표현들을요, 재빠르게 찾아주시면 문제에 일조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할 거예요. 그러면 저랑 같이 빠르게 실전 문제 두 개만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completion question입니다. 문제부터 보라고 했어요. 항상 지문을 보면요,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부터 보세요. 자, 문제 처음 일 번 문제입니다. 천구백구십일 있고요. 그 다음에 other colony was destroyed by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해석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뭘 먼저 봐야 되냐? 아까 얘기했던 천구백구십일 보고 그 다음 바로 문단, 자, 여기 빈칸 옆에 있는 좌우측 단어를 봐야 되는데 우측엔 단어가 없으니까 destroy를 봐야 돼요. 그럼 파괴되다와 천구백구십일 번만 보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어디에 체크를 해야 될까요? 빠르게 빠르게 천구백구십일 찾으셨죠? 바로 여기 일 번. 그 다음 두 번째 destroy 찾으셔야 돼요. destroy 동의어 아까 기억하시죠? destroy의 동의어는 devastate와 devastate의 유의어 destruct를 찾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 쪽에 있죠. 그러면 다시 얘기해서 이 좌측 우측의 단어에서 답이 하나 나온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법을 모르시더라도 답 뭐가 돼야 될까요? 이제부터는 확인사살 문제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바로 Other colony was destroyed. 이 colony라는 것은요, 다시 얘기해서 뭐 식민지라는 뜻도 있지만요, 그들이 살고 있는 서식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was destroyed. 바로 피피 형태 문제입니다. 무엇 무엇에 의해서 부셔지거나 황폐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파괴했는지가 중요한 거죠. 그럼 실전 문제에 대한 답 나왔나요? 누굽니까? 같이 한번 체크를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devastate, 다시 얘기해서 destroy 동의어고요. 천구백구십일 아까 찾았고요. 바로 파괴한 대상은 누굽니까? Entire area 아니고요. 바로 wildfire. 예, 산불이요. 산불이 그들의 바로 colony를 부시고 황폐화시킨 거죠. 그래서 답은 wildfire가 되겠습니다. Wildfire. 그래서 명사 형태로 산불이라는 표현으로 쓰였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써볼게요. 자, 동의어를 이제 조금 알아볼 건데요. 뭐 동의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유의어 보실까요? 먼저 아까 배웠던 devastate, 그 다음에 destroy, 그 다음에 destruct. 그 다음에요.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변형이 되는데요. 나중에 지구의 뭐 지질학 이런 토픽이 나오면요. 유의성을 띠는 단어로서 따라해 보세요. disrupt. 예, disrupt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 아니죠. disrupt입니다. 발음. 네, disrupt. 그 다음에 break. 그 다음에 demolish. 그 다음에 바로 ruin. 아주 부셔버리거나 황폐화시키다라는 표현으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저랑 같이 아마 수업을 하시게 되면 이런 유의성을 띠는 단어들로 뭉쳐뭉쳐 가지고요. 매일매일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우리 brain 안에다 계속 넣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럼 시험장 가면 만약 이런 지구 토픽이나 환경 토픽이 나오면 너무 풀기가 쉬워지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요. 여기는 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 두 줄만 보는 문제라고요. 근데 실전 문제는 이거의 여덟 배 이상의 문단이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찾으려면 엄청난 고생이죠. 그걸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는 좀 더 어려워요. 자, 같이 한번 보면요. 일단 문제, 두 번째 문제인데요. 여기에는 숫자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훨씬 더 아까보단 고득점 문제예요. 왜냐하면 시간 소비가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번 문제에서 눈에 띄는 거 하나만 찾자면요. 바로 이 단어밖에 없죠. 바로 뭡니까? destroy라는 단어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destroy라는 단어를 파악을 했기 때문에 어떤 문제로 도달해야 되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자, 쭉 찾아보면 destroy 어디 있나요, 여러분? destroy는 바로 여기에 있었어요. devastated. 그쵸? 그래서 유의어 아까 기억하세요? disrupt라든지 break라든지 demolish라든지 그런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면은 되는 문제였죠. 그러면 여기서 어떤 답이 문제가 돼야 될까? 아까처럼 피피 형태죠. 그래서 피피 형태 뒤에는 명사가 오고 어떤 대상을 써주셔야 돼요. 누가 얘네들을 없앴나요? 를 써주시면 돼요. 말라라는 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인구에 있는 어떤 사람이라든지 동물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동물과 관련된 표현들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중요한 건 위는 볼 필요가 없겠죠. 여기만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그럼 누가 얘네들을 공격하고 devastate, 즉 한마디로 황폐화시켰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답 한번 찾아볼까요? 자, 답은요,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이 destroy의 유의어가 devastated라는 표현으로 나왔어요. 그럼 얘네들을 누가 죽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when cats and foxes, 자, 한마디로 고양이하고 여우들이요, introduced, 언제 소개되어지고 나타났었을 때 얘네들이 어떻게 됐다? 바로 destroyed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라라는 표현은요, 여기서 따로 나오진 않았는데요. 되게 small, 조그만, 아주 조그만 endemic species, 아, species라고 하네요. 따라해보세요. endemic species. 바로 조그만 고유한 동물, 그 향토 동물이라고 하죠. 있는 동물이었대요. 그래서 이것들이 부셔지고, 요 단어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따라해보세요. extinct. 바로 멸종이 된 거라고 보시면은 되겠죠. 그래서 멸종된 것이라고 생각되어졌었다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들이 몇 개 있어요. 따라해보세요. become extinct. 그쵸? 우리나라도 호랑이가 예전에 멸종되었었잖아요. 그래서 tigers became extinct. 없어졌고요. 이 단어는 뭘까요? 비슷한 성질이에요. endangered라는 표현인데요. 바로 멸종 위기의라는 뜻이에요. 뭐 보니까 어, 요즘에 코뿔소가 멸종 위기래요. 그래서 rhinos 어떻게 become endangered. 바로 멸종 위기에 놓여져 있다. 혹은 이런 동물 토픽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게 바로 disappear 혹은 vanish예요. 사라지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개체수들이 사라지거나 줄어들다 할 때 disappear 혹은 vanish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문제를 보았잖아요. 그러니까 유의어로 연결이 되니까 이 문제도 이렇게 풀면 돼요. 파트 일, 아까 보았던 일 번 문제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형태. 이런 문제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랑 같이 아까 그 말라가 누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말라 엄청 귀엽죠? 그래서 제가 <laughs> 준비한 이 사진인데 이게 호주의 어떤 동물이냐면요. 예, endemic species래요. 근데 이런 동물 토픽이 나오면 보통 이 endemic species의 유의성을 띠는 단어, 바로 향토의 혹은 뭐 고유한 이런 단어로 또 많이 나와요. 그래서 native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indigenous, 바로 향토의라는 뜻으로 변형이 돼요. 그리고 동물이라는 표현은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species 따라해 보세요. species. 그리고 creatures, 바로 생물체. wildlife는요, 바로 야생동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야생동물 마찬가지로 그 향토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chunk 형태로 외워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어, 얘는 Endangered, 멸종 위기에 놓여져 있대요. 아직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고요. 어, 거의 nearly become extinct, 거의 지금 멸종 위기에 놓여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표현들을 다 알고 계시면은 훨씬 편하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아이엘츠 reading 문제의 포인트, completion 형태를 다 알려드렸고요. 어, 저는 어, 강남파고다 아이엘츠 보장반 육 점 오 혹은 오 점 오 보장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